안녕하세요, 랜스타입니다. 이제는 WiFi6 공유기로 교체해야 될 때가 됐습니다. 2년 전에 출시한 갤럭시 S10 이후로 많은 device들이 WiFi6의 모듈을 탑재하고 있습니다. 또한 스마트폰뿐만 아니라 제가 사용하고 있는 노트북 또한 WiFi6를 지원하고 많은 device들이 WiFi6를 탑재하고 있는 추세예요. 기존에 사용하던 공유기, 즉 WiFi6를 지원하지 않는 공유기 같은 경우에는 공유기에 접속되어 있는 기기가 많아질수록 연결 지연이 발생하게 됩니다. 데이터 전송이 하나의 device가 처리되면 그 다음 device에 전송하게 되죠. 물론 일상에서 우리가 일반적으로 사용할 때에는 느껴지지 않지만 WiFi6를 지원하지 않은 공유기 같은 경우에는 하나의 데이터가 하나의 device에 전송하게 되면 그 다음에 다른 device로 처리하게 됩니다. 하지만 WiFi6 라우터 같은 경우에는 다릅니다. WiFi6 공유기 같은 경우에는 공유기가 여러 개의 데이터 패킷을 동시에 전송할 수 있기 때문에 더 많은 device의 전송 시간을 줄여주게 됩니다. 물론 공유기를 혼자서 사용하는 경우, 하나의 device만 사용하는 경우에는 상관이 없지만 보통 한 가구당 4인 기준으로 대략 10대의 device를 사용하고 있다고 합니다. 지금은 평균 10대이지만 향후에는 50대까지 늘어날 전망이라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더욱더 WiFi6 공유기를 사용하지 않을 이유가 없는 거죠. 그래서 오늘은 넷기어의 Nighthawk RAX50을 소개해드릴게요. WiFi6를 지원하는 고성능 라우터예요. 한번 자세히 소개해드릴게요. 이 공유기는 dual band를 지원해요. 2.4GHz 2 stream, 5GHz 4 stream을 가지고 있고 통합 5.4GBps의 속도를 가지고 있는 고성능 라우터입니다. 그리고 특히나 안테나가 4개나 달려 있어서 장애물이 있을 경우에는 달라지겠지만 보통 40평에서 50평 정도의 coverage를 가지고 있습니다. 한번 디자인을 봐볼까요? 넷기어 공유기에 가장 만족하는 부분이 이제 발열구도 위쪽 그리고 아래쪽 그리고 뒷부분까지 발열구가 충분합니다. 공유기의 특성상 24시간 그리고 365일 작동을 해야 되기 때문에 발열구가 많은 거는 공유기의 수명과 그리고 성능에도 영향을 미치게 되죠. 그리고 후면에는 유선 1기가를 지원하는 WAN 포트와 4개의 랜 포트가 존재합니다. 그리고 USB 3.0 포트도 존재하죠. RAX50은 기본적으로 multi MIMO 기능이 가능하기 때문에 동시에 여러 기기로 데이터 전송이 가능합니다. multi user, 즉 카페나 공공기관, 그리고 회사 같은 경우 다수의 사람들이 공유기에 연결돼서 무선 인터넷을 사용하게 되죠. 그럴 때 끊김없이 데이터를 동시에 전송할 수 있는 multi MIMO 기능이 탑재되어 있어요. 또한 beamforming 기술도 가능합니다. 연결되어 있는 device의 위치를 파악해서 공유기에 연결되어 있는 스마트폰이나 노트북의 위치를 움직이더라도 그 움직이는 방향으로 데이터 신호를 집중시켜줘요. 또한 넷기어의 Nighthawk 어플을 이용하면 다양한 기능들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넷기어 라우터를 사용하면서 개인적으로 만족스러운 부분은 무엇보다도 Smart Connect 기능이에요. 예전에 설명해드린 적이 있었는데 2.4GHz는 데이터 전송 속도는 낮아도 장애물이 있거나 먼 거리더라도 데이터 전송을 원활히 할 수 있어요. 하지만 5GHz 같은 경우에는 속도는 높지만 장애물이 있거나 멀어지게 되면 전송 속도는 약해지게 되죠. 그런 특성이 있어서 2.4GHz와 5GHz 두 개의 주파수가 있다면 선택해서 잡아줘야 돼요. 하지만 Smart Connect 기능은 이제 두 개의 dual band를 하나로 묶어주는 역할을 합니다. 상황에 따라서 자동으로 공유기가 2.4GHz와 5GHz로 선택을 해줘요.
그래서 수동으로 선택할 필요 없이 스마트 커넥트 기능을 이용하게 되면 이 공유기가 알아서 주파수를 잡아줍니다. 또한 웹페이지를 이용해서 넷기어 관리 페이지에 접속을 하게 되면 어플의 기능뿐만 아니라 더욱 고급 기능을 사용할 수 있어요. 먼저 QoS 기능을 활성화한다면 이제 사용 중인 어플리케이션을 감지해서 자동으로 트래픽 우선순위를 지정하게 됩니다. 네트워크 지연에 민감한 게임이나 넷플릭스, 유튜브 같은 경우에 트래픽을 우선으로 처리하게 돼서 네트워크 지연을 발생하지 않게 도와줍니다. 또한 공유기 후면에 USB 3.0 포트가 존재하죠. 이곳에 USB 메모리를 연결하거나 외장하드를 연결하게 되면 간이 NAS를 사용할 수 있어요. 넷기어만의 간이 NAS 또는 미디어 서버로도 활용할 수 있기 때문에 언제 어디서든 공유기 USB 연결되어 있는 자료들을 확인할 수가 있죠. 자, 오늘은 넷기어의 Nighthawk RAX50을 소개해드렸습니다. 이제는 정말로 wifi6 공유기를 선택할 이유가 충분하죠. 하지만 아까 전에 말씀드렸듯이 회사나 카페, 사람들이 다수 모이는 곳에 wifi6 라우터를 설치하게 되면 트래픽 지연 없이 그리고 동시에 데이터를 전송할 수 있기 때문에 쾌적하게 인터넷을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앞으로 공유기를 이제 선택해야 하시는 분들이 계시다면 wifi6 규격을 한번 봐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오늘 소개해드린 이 넷기어 RAX50 제품은 한 분을 선정해서 선물을 드릴 예정입니다. 댓글로 여러분들의 이메일 주소와 그리고 RAX50에 대한 소감을 남겨주시면 추첨을 통해서 일주일 후에 선물로 드릴 예정입니다. 많이 참여해주세요. 자, 그럼 오늘 영상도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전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